어느덧 무더운 팔월이 가고 선선한 구월이었습니다.
아직 팔월이야.
아, 그래?
예.
아, 좀 맞춰줘, 좀.
아직 팔월이야. 주작은 있어서는 안 돼.
업로드는 구월이잖아.
팔월 삼십일이야.
이십사 시간도 안 남았는데.
안.
<laughs> 자, 오늘도 우리 두 친구와 함께 오랜만에 다시 당구를 쳐볼 텐데요. 세 명이서 같이 먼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이, 삼 위전, 일, 이 위전 하고 최종 꼴찌가 저녁을 사는 걸로 하겠습니다.
늘 그렇듯. 우리 수익 뚫렸는데 그걸로 밥 먹는 거 아니었어?
너무 감격스럽게도 수익이 뚫렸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야호! 여러분들 덕분에 우리가 마이크도 사고 카메라도 저희 하나 더 추가했습니다.
그래, 여기 하나 더 있어요.
네, 수익으로 산 건 아니고 그냥.
<laughs> 점수판도 디지털로 바뀌었어요, 지금.
와, 우리 사비가 더 많이 들어갔지만.
지금 저희는 한 육만 원 벌었습니다.
<laughs>
<laughs> 다음 목표는 구독자 만 명, 삼 인전 총점 이백사십 점제 팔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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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십 한 개씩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
갑시다.
하나, 둘, 셋. 가위가위보.
오이!
가위바위보.
오이! 뭐야? 와, 공 봐라.
아, 좋아요.
돌아와. 아, 힘 조절이.
오, 좋은디? 이야,
따세!
오, 레이스.
레이스 스타트!
이렇게 맛있게 스타트를. 우와!
레이스 스타트!
이야! 과연 이것도? 오!
오메!
아, 여기까지. 아, 까비 까비.
아.
이.
그리고 나도 백오십 갈 수 있어.
시작이 너무 좋아요. 시작이 너무 좋습니다.
와.
하지만 나의 여정은 여기까지인 듯.
<laughs> 어렵다, 어려워. 아, 안 돼! 난 네가 죽지 않길 바랬어.
아니, 난 죽고 싶었어.
어?
너무 시시해서 죽고 싶었어.
살고 싶다고 말해! Wow, wow, wow.
오!
회전! 와! <laughs> 와우. 어, 뒷공도 엄청 좋은데? 와. 어, 쟤 뭔가 깨달았나 봐.
진리의 문을 열었다니까. 아까 연습 때 엄청 잘하더라고.
침착하게.
와. 너 어디서 폐관 수련하다 왔냐? 여기가 폐관인데?
여기보다 더한 폐관이 있을까?
<laughs>
돌아서.
아, 오히려 대회전까지.
아, 봤나요?
양, 양빵.
애초에 택도 없었구나.
봤나요? 아, 택도 없었습니다.
아.
그 절반 쳤습니다.
좋아요.
오. 그리고 꿀밥공.
나 언젠간 타도한다, 이 청해듀.
<laughs> 헉!
저런 애랑 듀오야, 너?
안 빼줘.
<laughs>
사실 고등학교 때 얘랑 별로 안 친했어. <laughs>
왜 안 치는지 알겠다.
와, 이렇게 비껴치기를? 스타트! Wow, wow, wow.
별풍선 두 개 감사합니다.
아.
어후!
오.
오, 꿀박공! 좋아요.
쓰리대. 와, 진짜 눈빛 봐. 매야, 매.
좋아요. 두 개 남았어요. 가나요?
와, 안 돼!
아.
<laughs> 야, 잘 쳤다, 그래도.
잘 쳤다, 잘 쳤다.
아니, 얘가 눈썹이 진하니까 그 공을 노려볼 때 너무 무서워.
공도 쫀 거 같아. 달달달달달.
<laughs>
호달달. 부드럽게, 무드 있게, 따뜻하게.
맞았다, 어, 맞았다. 아.
아, 아쉽습니다. 아니, 배도, 배도, 배도.
Wow, no, no, no. 부드럽다.
부드럽게, 무드 있게,
부드럽게.
따뜻하게.
와. 돛대요!
Last one.
양빵!
한 번 더?
있을 것 같은데. 오, no!
No!
아까워.
아!
어, 뭐야, 뭐야. 분량.
버기배.
분량으로 못 쓰겠다?
아이고. 그래, 일 점이 어디야?
그럼 일 점이 어디야?
한 큐에 하나씩.
아이코 멀어랑.
진짜 멀다.
<laughs>
Nope.
와.
자.
역시 삼구맨. 와우. 와! <laughs> 락. <laughs> 야, 락커가 왔어.
<laughs> 아, 이거 뭐야?
<laughs>
아, 어렵.
죽음이 두려운가?
Nope.
<laughs>
두렵지 않아. 까짓 거 하면 죽죠?
조, 조금은 두려워하지 그랬어.
까짓 거 하면 죽죠?
<laughs> 와.
와우. 오?
띵!
이게 되네.
<laughs> 내려와라.
내려와라.
이 시대의 이름이 바로 흰수염이다. 아니.
넓습니다.
그게 뭔데?
그 뭔데?
안 돼!
너가 좋아하는 흰수염한테 갔네.
<laughs>
아이코.
양빵?
오? 히히. <laughs>
<laughs> 파이브 쿠션까지 본 줄 알았잖아.
예.
아, 뭔 소리야. 내 최대는 사야.
<laughs> Wow, wow, wow.
어우. 네.
하나 제대로 쳐. 그 다음에 생각해.
Good. 두 개 남았습니다.
쌍대. 아.
아...
아니, 이걸?
좋습니다.
와. 너 당구 유튜브 해볼 생각 없어?
없어.
고마워.
좋아요.
와우.
어이쿠, 꽤나 어려워졌네. 가볼까?
와, 어디까지 가려고.
아, 이게 안 됐어.
가버렸네.
아!
<laughs> 가버렸구만. 짬뽕 먹고 싶다.
짬뽕.
<laughs> 네.
<laughs>
내 머리에 잡생각을 넣지 마!
미안해.
아, 탄식을 하면 안 돼.
아니, 저녁 먹어야 되잖아. 메뉴 고민해야 될 거 아니야.
그 두 글자 너무 강렬했어.
<laughs> 야, 이거 어렵다잉. 그렇지, 핥았어. 오케이.
오.
오!
Last one.
어?
아이코, 좋아요.
아, 이런. 돗대 매너. Manners make it man. Wow.
브금 틀어줘.
어?
질식전개. 그렇지.
<laughs> 친구잖아.
어, 감이 있네, 역시.
아!
아카자는 그렇게 죽었습니다.
아카자 아니야, 하쿠지라고.
크지고 나발이고.
<laughs> 통.
어, 좋아요.
와우.
네. 오! Last one! 이야, 거기다?
야, 이.
좋아요.
와.
쿠션!
쳤습니다.
갈까요? 아, 과연? 아.
와.
쿠션으로 먼저 나갑니다.
마음의 안정.
아, 이거 막.
아이코!
아이고야.
짱구를 이기지 못했구만.
쳤습니다.
아이코!
한 번 더.
까비.
싱.
와, 이렇게 얇아.
와.
오! 오히려? 라고 할 뻔.
너무 얇았다.
짱.
F샷.
아, 아, 절대음감. 아, 절대음감. 아, 피곤해.
갑자기 급 피곤해졌어.
아, 선수의 사기 이렇게 죽여도 되는 거야? 아.
짬뽕에 대한 복수다.
할 말이 없네.
오, 됐는데.
아, 어? 오!
아, 너무 먹었다.
아, 이렇게 두고 온다고? 잠깐만.
나이스 사구. 오, 오나요?
어, 드디어 나도 쿠션으로 가는 기회가! 차원 관문이 열렸어. 띵, 슈.
좋아요. Last one!
아, 나도 쿠션 가자.
쿠션 슛!
쿠션.
오. 네?
아,
탱!
여기까지 와봐라.
좋아요, 좋아요. 알았어?
겠는데?
이 높은 곳에서 널 기다리고 있겠다.
알겠습니다. 기다려주세요. 아! 기다리지 마세요.
One, two, three.
피해. 아!
아,
아, 네.
안 되니?
네.
대답도 안 해?
그리고 볼 받고.
안 돼.
불쌍한데?
흐! 아, 너무 멀었어.
아, 방금 뭐 한 거야?
뭐야? <laughs> 아니, 아니, 묻어가지고 닦은 거예요.
<laughs> 아, <laughs> 나 뭐 숫자를 세길래.
<laughs> 아니, 아니, 그래서 체크가 묻어갖고 이렇게 닦.
와우.
너무 길다 이거는.
네, 아쉽습니다.
아, 아, 아니네. 아, 아주 살짝 떨어져 있다. 스위치입니다. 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난 몰라.
화이팅, 화이팅.
뭐 쓰리 뱅 가야죠. 나이스! 나이스!
너 귀살대잖아. <laughs> 헤키레키리슨?
사실 혼자서 새벽 당구 몰래 몰래 쳤어.
<laughs>
아, 일 등이 나왔습니다. 완벽하게 승리했습니다, 제가.
아,
그럼 이제 다음 경기는 이, 삼 위전으로 치르겠습니다.
너는 이제 메뉴를 고르면 돼, 이제. 짬뽕 먹을까? <laughs> 짬뽕, 짬뽕.
짬뽕!
짬뽕 그냥 그 짬뽕.
아, 순두부 짬뽕 먹어야지.